모르겠는데 잘 좀 수정해 주시고, 우리 두 배우분, 제가 알기로는 연우 배우는 이제 이런 티몬스테이지 무대를 몇 번 하셨고 휘 배우님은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간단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이토록 보통이에서 은기 역으로 네, 공연을 한 배우 정휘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티몬으로 구매하신 분들이죠?
예, 티몬스테이지라고.
네, 네, 티몬 스테이지를 통해 또 예스이십사 이토록 보통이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예.
<laughs> 오늘 이거를 몇 번을 물어봤는지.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네.
예.
어.
연우 배우님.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토록 보통에서 제이와 처음이를 연기한 최연우입니다.
나도 다시, 다시로.
응.
네.
어, 질문을 좀 편하게 드리고 싶은데 눈을 볼 때마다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어, 예. 모든 대답은 휘 배우님부터 먼저 그럼. 예.
네.
저희 워낙 공연 좋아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공연을 벌써 몇 번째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토록 보통의 하면은 이제 대사나 이런 게 가사도 그렇고 이쁜 말이 너무 많아서 특별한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 뽑은 정휘 배우님의 대사 또는 가사 요거 하나 알려주시고 이유 하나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이 이토록 보통에 나오는 대사나 가사들이 또 워낙 또 특별한 게 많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하나를 고르기가 참 어려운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어, 좋아하고 지금 좋아하는 것들 중에 지금 생각나는 거는, 음, 지금 갑자기 이게 떠오르네요.
예.
원래는 다른 걸 준비했었는데 지금,
그럼 지금 떠오르는 거 말씀하시고 원래 생각했던 거 잠깐 말씀해, 예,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떠오르는 거는 축하해. 네 꿈을 이루게 돼서 정말 기쁘고 자랑스러워. 이게 갑자기 확 떠오르네요.
이유는
글쎄요. 지금 갑자기 확 떠오르는 거를 제가 말씀드린 거가지고 이게 왜 떠오르, 오늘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이렇게 하면서 울컥했었나 봐요.
어,
뭔가. 음, 그게 지금 확 떠오르고, 원래는, 원래는 이제, 어, 그쪽 이름이 뭐예요?
예, 원래는
그럼 제 이름은 뭐죠? 이렇게 물어보는 이 대사를 좋아합니다.
아, 이건 왜요?
왜요?
네? 어, 기억이 없는 다시가, 어, 처음으로 이렇게 누군가의 이름을 물어보는, 그리고 나의 이름을 물어보는 그 뭔가 저의 그,
이름에 대한 힘을 말하는 건가? 뭐지? 뭐, 뭐.
그러니까 뭔가 시작하는 그런 시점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
네, 뭔가 좀 그게 좀 좋더라고요.
예.
약간.
네.
예.
네, 제가 제이한테 이름을 물어보는 거와 제 이름을 물어보는 게, 아, 뭔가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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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좀 좋대요.
예, 뭐, 예, 뭐, 그 반드시 어떤 이유가 명확히 있을 필요는 없고 그렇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냥
네, 좋습니다.
그, 그걸 준비했는데 오늘 갑자기
갑자기 축하에
축하해요.
어, 그게
떠오릅니다.
음,
오늘 티몬스테이지의 정휘의 오늘 대사 축하해. 요걸로 오늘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 예.
네 꿈을 이루게 돼서 정말 자랑스럽, 기쁘고 자랑스러워.
어,
예, 누군가를 축하해주고 싶은 우리 정휘 배우의 마음, 예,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음, 저는 그 도시 위에서에서, 아, 도시 위, 저 항상 너무 내가 좋아하나 봐.
우리 연우 배우님. 네, 제가 이쪽에 있어서 그런데, 예, 저쪽에 계시면, 예. 그, 예?
그 도시 위에서, <laughs> 갑자기 고백했어요. 도시 위에서에서 이제 서로 함께 하게 되고 사랑을 하게 되면서 처음 부르는 부분이 있어요. 이 차가운 도시에 따뜻한 바람이 불면 그럴 때 우리 손을 잡아봐.
손을 잡아봐.
그게 너무 좋아요. 요즘 날씨에 이렇게 해질녘에 그 하늘을 보면 이 노래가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좀 좋은가 봐요, 요즘은.
어. 요즘 날씨도 좀 추워지니까 또 이 차가운 도시 위에 따뜻한 바람이 불 때 되게 그
네. 그 차가운 도시는 그 차가운 도시다. 난 따뜻한 바람이.
근데 이상, 어, 요즘 날씨 어떻게 즐기냐 여기에 대한 얘기 나눠봤고요.
요즘 해질녘에 어울리는 노래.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잘 만끽하시기 바라고. 두 번째 질문, 공연 기간 포함해도 꽤 생각보다 많이 지났잖아요. 에피소드 하나씩.
정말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네, 여기 써 있어요.
네.
그쵸?
네.
에피소드가 어, 글쎄요, 뭔가 연습실에서는 이게 또 재연이다 보니까 어, 뭔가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네, 굉장히
저희가 많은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야기를 한번 시작하면 집을 못 가요. 그 과정들을. 하지만 저희는 아주 건설적인 전쟁을 치르면서 즐겁게 막 이렇게 했다는 게 저희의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두 분의 에피소드.
네.
네. 사실 초연 멤버분들이시니까 그 이제 재연되면서 엄청 많이 치열하게 여러분들한테 너무 아름다운 무대를 보여주고 계시지만 치열한 과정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죠.
네, 아주. 근데 저는 이 치열한 전쟁을 아주 좋아합니다.
네. 네.
그래야 아주 공연이 치열한 만큼 퍼펙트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주 원합니다.
네. 네. 네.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연우 배우님은 그 재연 공연 그 날짜, 공연 시작하는 날짜 기준으로 한 일주일 정도 바로 전에 만나면 전투력이 엄청 상승해 있는 상태에서 만날 수 있는데, 공연 시작한 다음에 얼마 전에 만나 뵀는데 너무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치열하게 싸우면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진을 계속 찍으시는데 저쪽, 제가 이쪽에서 저쪽, 아, 제가요?
네, 이쪽에 한번 서주시겠어요? 네.
예. 아, 또 이런, 예, 예.
한 분씩.
이거는 그러면 선물 똑같아요?
네, 같아요. 네.
아, 네. 어, 어떤?
먼저 사인한 거와 두 번째 사인한 게 좀 다를 것 뿐이지. 네.
이 열.
두 번째 열, 이 열, 네.
이 열 십일 번.
십일 번. 이쪽 손, 어이구,
누구시죠? 아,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네, 여러분 셔터 소리로 박수 한 번만. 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이제 정휘 배우님.
네, 저는 이거 뭐, 받, 뭐 받으시는 거죠?
사인 프로그램이랑 티몬에서 마련한 엠디 세트.
사인 프로그램.
네.
엠디, 아, 두 개 다 티몬에.
네.
저는 삼 열에
아, 바로 다음 열.
오, 바로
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 누구시죠?
사 번.
어?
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일단 꼭 받아가세요.
기, 기쁘신 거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지 않아? 아, 이거. 아, 좀 창피한데?
좀 창피하지? 오늘 좀 다른 거 할 걸 그랬다.
어, 아, 그랬다.
이럴, 이럴 줄 모르고. 아, 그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자, 좋아요. 가운데 보고 하셨으니까 이제 왼쪽 저 끝에 콘솔 쪽 보고, 예.
아, 이걸로요?
하나, 배우, 뮤지컬 이토록 보통의 우리 최연우 배우와 정휘 배우와 함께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멘트라고 하니까 어려운 시국에 이런 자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 이제 연극 뮤지컬 예매는 어디?
티몬에서
티몬에서 만나요.
티몬에서 만나요.
만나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있게 걸어 나오세요.
멋있게?